비전제일교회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 안내 및 코로나 사태 해결을 위한 기도입니다. 주일은 일 부와 이 부 예배를 실시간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. 오후 예배는 가정 예배로, 주일학교는 영상 예배로 드리니 참고해 주세요. 교회 안에서는 방역을 위하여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손세정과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매일 한 번씩 공동 기도문을 보며 코로나십구 사태 해결과 빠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인 이십사 일 주일 예배는 일 부와 이 부, 삼 부를 대면 예배와 실시간 영상 예배로 드립니다. 전체 인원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드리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 요람에 대한 안내입니다. 올해부터는 스마트 요람을 사용합니다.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온라인을 검색해 주시고 다운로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플을 다운로드 하신 후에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개인정보 이용 및 수집에 동의해 주시고 이름과 비밀번호, 교회 이름을 검색하시면 됩니다. 교적부에 등록된 핸드폰으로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. 스마트 요람은 청년과 장년 중심으로 이용되며 사전 개인정보 이용에 동의하신 분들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행정상 착오가 있거나 변경사항이 있다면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각종 모임 및 교우 소식입니다. 결혼 소식이 있습니다. 이수문 청년이 이십삼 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천안 웨딩베리 컨벤션에서 결혼을 합니다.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사 소식이 있습니다. 김대석 이엘리 집사님 가정이 십구 일 서울로 이사하십니다. 앞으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. 온라인 헌금은 화면을 보시며 하실 수 있습니다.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해, 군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세요. 오늘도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.